네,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우솝입니다. 지난번에 study with me 찍고 브이로그 집에서 찍은 거는 정말 오랜만인데요. 지금은 이제 본가에 내려와 있고 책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책상이 너무 지저분해서 책상 대신에 우리 귀여운 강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브이로그 찍으면서 할 얘기는 공부를 고등학교 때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그리고 공부에 대한 고등학교 꿀팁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입학하고 나서 1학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중학교 때에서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갈 때 공부량 그리고 어떤 공부 내용 같은 게 확 변한다는 이야기도 주변으로부터 많이 들었고, 고등학교 성적은 이제 하나하나 다 생기부에 기록이 되고 내 미래랑 직결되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부담을 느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의 의미는 고등학교에 적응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하고 최대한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하면서 나한테 맞는 공부법이 뭔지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예시를 좀 들자면 1학년 1학기 처음 들어갔을 때는 국어도 모든 문제도 다 풀어봐야지, 수학도 다 풀어봐야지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쳐오면서 과목마다 더 효율적으로 다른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나가면서 보완을 했습니다. 국어, 영어가 저는 가장 많이 공부 방법이 변했는데요. 국어 같은 경우는 내신은 수능이랑 다르게 수업 시간에 한 지문, 부교재 이런 것들에서 나오기 때문에 같은 거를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문제를 많이 풀면서 공부한다기보다는 주어진 지문, 선생님들의 필기, 심화 자료들을 찾으면서 더 많이 그것을 반복해서 보는 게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거를 한 1학년 2학기쯤 돼서 알았던 것 같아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문제가 나오고 새로운 문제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심화 문제집, 기출문제 이런 건 반복적으로 풀어보고 새로운 문제에 많이 맞닥뜨리는 노력을 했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통합과학, 통합사회 같은 경우도 수학과 국어, 영어를 약간 중간 정도쯤으로 적절히 섞어서 하면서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정립해놔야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약간 습관화 해놨으면 좋겠는 거는 이제 오답입니다. 자기가 반복적으로 틀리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날 푼 모의고사 문제집 같은 경우는 바로 채점하고 기억이 없어지기 전에 다시 한번 풀어보는 습관화 해놓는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2학년이 되게 앞서서 방금 좀 말을 많이 해서 일단 물을 이렇게 한 컵 가져왔습니다. 제가 커피를 안 마시거든요. 그래서 커피랑 에너지 드링크를 아예 안 먹어서 오렌지 주스, 약간 과일 주스 같은 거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의 어떤 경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솔직히 저는 고등학교 2학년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해요. 내용 자체도 이제 수능이랑 어느 정도 직접적으로 연계가 되고 수학도 수원, 수투, 미적분 뭐 이렇게 어려워지고 국어도 이제 뭐 비문학, 문학, 독서 이렇게 나누어지기 때문에 심도도 깊어지고 양도 많아지다 보니 갈고 닦은 공부 도구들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하면서도 시간을 늘려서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고등학교 2학년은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공부를 최대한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국어, 영어는 비슷해요. 좀 많이 암기를 할 정도로 계속 읽어주시고 분석해보고 배열 이런 것도 해보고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 수학 같은 경우도 거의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내용은 수능에 다 나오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수능 기출문제, 고3 뭐 자이스토리, 마더텅 이런 문제들, 그거를 항상 1순위로 저는 풀었었고 확실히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탐이 고등학교 2학년 되면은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 난이도도 높아지고 타임 어택이 좀 들어갑니다. 이제 물리화학 그리고 생물의 유전 같은 부분은 자료 해석, 이해를 바탕으로 한 뭐 공식 적용, 상황 분석 이런 게 많이 필요해서 문제 푸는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기출문제, 자이스토리, 마더텅 이런 걸 꼭 같이 병행하면서 풀어주셔야 되고, 생물 같은 경우는 뭐 지엽적인 생물 분류 이런 것들은 좀 다 좀 외워주시고 지구과학도 달달 외워주시고 하면서 이제 시간을 좀 많이 쏟아야 됩니다. 그리고 학기별로 어려운 단원이 하나하나씩 있었단 말이에요.
1학년 1학기 때는 물리의 역학, 화학의 뭐 양적 관계, 그 다음에는 뭐 생물의 어떤 근수축 이게 어려웠고.
그게 있었기 때문에 시험 기간이 아닐 때는 수학이랑 과탐의 어려운 부분을 먼저 공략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시험 기간이 딱 들어서는 국어, 영어 위주로 빡 봐주고 하루에 그래도 한두 시간은 꼭 수학, 과학을 해야 그 감이 안 없어지기 때문에 남는 시간에는 계속 수학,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2학년을 그렇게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첨언을 하자면 기출을 보실 때 단순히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복기를 한번 다 풀고 나서 해주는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생물 같은 거를 보면 0, 0, 1 뭐 이런 식으로 도표가 있었다. 그러면 아, 내가 0, 0을 먼저 분석해서 이게 뭐 상염색체인지 성염색체 유전인지를 먼저 찾았군. 수학에서는 아, 내가 먼저 그래프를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을 찾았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 논리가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적용됐구나 라는 걸 약간 생각하시면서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재밌고 기억도 오래 갑니다. 생기부 같은 경우도 1학년 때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저는 좀 활동을 했었었고, 고등학교 2학년 때 약간 진로가 좀 정해지고 선택 과목도 하고 하면서 이제 진로 위주로 약간 활동을 하고 시험 끝나고 나서 여유 있을 때 틈틈이 챙겨 놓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국어, 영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필기를 되게 강조했잖아요. 제가 옛날에 국어 문제집 뭐 공부법 영상 찍었을 때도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선생님 필기거든요. 그리고 뭐 자습서에서도 추가적으로 있는 거 뭐 문제 풀면서 알게 된 개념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볼펜으로 적어서 <laughs> 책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많이 봤던 것 같고, 이런 작품들은 이제 교과서에도 없고 따로 자습서가 없기 때문에 작품 위주의 분석을 하면서 공부가 많이 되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부교재가 없어서 수능 공부를 했었던 건데 한글 파일로 만들어서 인쇄해서 이렇게 노트에 붙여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모의고사 풀고 약간 모르겠는 단어들, 문법 내용 이렇게 정리하고 그에 대한 예문도 하나 적고 좀 외워보고, 이런 거는 이제 어려웠던 예문들, 어떤 잘 안 외워지는 문장들을 이렇게 적어서 약간 분석해보고, 국어랑 마찬가지로 문제를 많이 풀다기보다는 한 공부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생명과학 원 부교재인데 <laughs> 제목에 낙서를 해서 책을 막 만들어 놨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교재이기 때문에 밑줄 하나하나 치면서 적고 읽고 반복해서, 와, 여기는 엄청 더럽네요. 그래서 그림도 그려보고 저만의 어떤 표도 만들고 하면서 하나하나 안 중요해 보이는 예시, 정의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외웠었고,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도 헷갈리거나 좀 처음 본 선지들은 노란색으로 형광펜을 다 이렇게 칠해놓고 이해하고 또 외울 건 외우고 이렇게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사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만의 어떤 공부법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수정 테이프로 칠해서 가린 다음에 프린터기에 스캔 뜨면 여기가 이렇게 가려서 나오잖아요. 그거를 한 10장 정도 복사를 해서 배치 테스트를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무역 있으면 아, 요거 다 적으면서 외우고 외우고 이런 식으로 통합사회 학습지를 공부를 많이 하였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도 이런 방식으로 좀 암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3학년 수능이 딱 있는 데잖아요. 고3은 솔직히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모릅니다. 고등학교 1학년이 한 요만큼, 고등학교 2학년이 한 이만큼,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이 한 이만큼밖에 안 됩니다. 제가 체감상 느낀 시간은. 일단 심리적으로도 부담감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 대학에 갈 수 있을까, 수능 못 보면 어떡하지, 이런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짧지만 힘든 시기죠. 고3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습관이랑 마음가짐이라고 봅니다. 규칙적으로 좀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1, 2학년 때 내신할 때는 밤새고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었겠지만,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수능이라는 정해진 시간표에 맞는 시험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문제 푸는 시간대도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공부를 해야 효율적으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마음가짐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겸손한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실력이 점점 느는 게 보이는 친구들도 많을 테고, 아, 이 정도면 수능도 다 맞겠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약간 하반기에 갈수록 공부를 좀 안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약간 그랬었고 한데 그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수능은 대부분 본인이 평소에 치던 것보다 못 볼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떨립니다. 압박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평소라면 그냥 풀었을 문제에도 한 번 더 눈길이 가게 되고 하면서 시간이 평소보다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겸손하게, 만약에 내가 30분 만에 과탐 이제 50점 다 맞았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25분을 목표로 다 맞는 걸 해볼까? 아니면 20분 목표로 해볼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방법이 없을지를 찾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고3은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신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능으로 이어지도록 이렇게 병행하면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시간을 알차게 내신 수능을 병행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고등학교 3학년 3년간의 생활이 끝나고 12월 15일이었나요? 아마 그때쯤 이제 수시 발표가 제가 났던 것 같은데 이제 서울대 의대 최종 발표가 났었는데 제가 그걸 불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굉장히 침울하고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다음날 딱 연대 의대에서 조기 발표가 났는데 제가 살면서 기분이 가장 좋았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교실에서 방방 뛰고 교무실까지 막 가서 선생님 껴안고 되게 행복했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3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걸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고 속이 좀 후련한 느낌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기쁨을 꼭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집에서 집안 꼬질한 모습으로 저의 어떤 고등학교 생활에 대한 꿀팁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더 원하시는 어떤 영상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찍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고등학교 생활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안녕. 대구에 본가가 있는데 대구는 오늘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아직 2월인데 좀 이따가 이제 운동도 좀 가고 하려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